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LA 갈비 먹- 먹방을 찢어보, 아, 찢어볼까가 아니라
저런 아들 둘만 있으면 감당이 안 돼.
다 있잖아.
<laughs> 찍어볼까 하는데요. 하진이와 같이 먹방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둘 하나도 너무 힘든데 둘
자, 먹어.
응.
맛있겠다.
키우면 진짜 어,
일단 한번
아, 나는 밥 먹을까?
너무 힘들 게 한 거지.
한번 먹어보자.
밥 하나 먹.
하나만 낳길 잘했어.
음, 아, 음.
음,
근데 막
두 살이 하나도 나도 됐었지.
나? 근데 낳으려면 빨리 낳았어야 돼.
저도 시금치 하나 먹을게요.
나는 어, 진짜 하나, 하나만 있으면 다 했어.
이게 왜 이렇게 안 익어져?
그래.
엄청 맛있네요.
음,
하나를 가르치기도 막.
응. 그 누구나 마찬가지야. 근데 내- 내가 지금 생각한 거는 낳으려면 두 살이나 터울을 짧게 해서 낳아야 되는데 너무 그때 그때는 아예 둘째 생각을 아예 못했다.
음, 이거도 먹어봐. 맛있다, 형아. 음,
근데
응.
음,
아예 또 일곱, 여덟 살 되면 또 좋은 게 있긴 하더라.
음,
일을 못해.
일 못하지.
어, 어, 일을 못하는 거지 이제.
못하는데 아예 그
음.
맛있다.
큰 애가 많이 봐주더라고.
그치?
응, 형아.
그럼 그치.
응.
근데 지금은 날 수가 없어.
음.
두 살이면 몇 살이지?
마흔 여덟.
아, 하진이를 모르는
아,
마흔여섯? 이제 끝났다.
분들도 있을 텐데,
그래, 미친 짓이야.
음, 저 아는 친구, 아니, 아는 동생.
한 마흔 셋까지는 어떻게 그래도 음,
응.
아, 특별히 전
노력해보라고 해야
중반이 넘어가면 그건 이제 미친 짓이야.
외동입니다.
마흔 셋도 심해.
어.
형아,
응,
마흔까지, 마흔까지.
그런데,
응,
딱 하진이 마흔에 낳거든.
음, 그런데,
얘가
진짜 나 그때 났다, 마흔여덟.
응,
밥이랑 고기랑 먹었어?
됐어. 하나 갖고 그냥 만족해.
응.
밥이랑 고기랑?
마흔에 낳고 뭐 태어나.
알겠어.
딱 마흔 돼서 낳지. 얘가 일 년생이니까. 응.
어, 마흔에 낳구나. 나는 자기보다 낫다 그래도 나 서른여덟에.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두 살, 두, 두 명 꼭 낳아야지 했으면 바로, 바로 이제 병원 가서 시험을 하나
이거
그럼
했는데,
국물도 맛있다.
시험관 했어야지. 그때 솔직히 마흔 된 것도 은혜야.
응, 그때는 그, 응, 응.
마흔 때 난 것도 은혜야.
근데 그때는 아예, 근데 남편이 막 너무 막 좋아서 낳는다고 했었으니까.
옛날에 서른만 돼도 노산이야. 근데 마흔, 마흔, 아니 그때는 내가 봤을 때 집사님도 약간의 우울증이 있었어.
그럼 우리 게임하자. 응. 이긴 사람이 고기 먹고,
그렇지. 응.
어, 애 산후 우울증 같이 그런 게 있는 거야.
진 사람이 이거랑 먹는 거야. 밥이랑.
남편이 막 좀 진짜
응?
어, 난 두 개 다 좋아하는데.
잘해주고 막 육아에 동참하고 이런 게 아니잖아, 우리 신랑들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그리고 또 젊은 엄마들처럼 애를 또 막 확 맡기고 막 이런 스타일이 아니잖아.
음,
어쩔 수 없다.
내가 좀 다 이렇게 약간 해야 되고.
해야 되는, 응, 응.
근데 더 힘들어.
응.
좀 남의 도움도 좀 받고 좀 이렇게 슬렁슬렁 키우면은 오히려 괜찮아.
음. 한 번 더? <laughs>
음, 맛있다.
아휴,
어, 이제 다 돼가는데.
남편, 남편이 만날 시간이 있어야 애를 낳지.
음.
하나, 하나만 잘 키워.
먹자, 먹자.
일 하나 가, 가르치고
음. 왜 이렇게 안 깊어지냐?
아, 이혜리 지금 학원 뭐뭐 다니는데?
그래? 학원 다니는 건 없어.
너무 먹어.
피아노랑 영어.
응.
목에 또 묻었네.
영어 젝스?
응, 젝스.
응.
근데 젝스랑 세이 엄마한테 해도 일반 리틀 박스 다니는 것보다 싸.
응? 묻었어, 형아. 뭐가? 묻었어. 뭐가?
아, 그래?
엘에이 갈비?
세이 엄마한테 얼마 주는데?
아니, LA 갈비 간장이.
얼마? 한 일주일에 몇 번 가르쳐 주는데?
그건 간장이 아니야.
일주일에 세 번.
백미.
몇 명이서 배워?
소스야, 소스.
음,
음, 맛있지?
어,
너무 맛있네.
이혜리 친, 이혜리 반은 세 명.
세 명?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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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삼 대 일로 가르치는 거야? 괜찮다. 응.
아니, 내가 그 엄마가 좋은 게 내가 딱 원하는 영어 교육 방식이야.
응. 응. 응.
문법 안 가르치고, 그래서 이 노출이야.
엘에이 갈비 더 준다 했는데 왜 이렇게 안 주지?
막 리틀박스 엄청 읽고 따라하게 하고 듣고 말하고 하는 그런 거를 굉장히 강조해.
기다려. 다 먹고. 음, 오이 하나 더 먹어야지.
나는 그런 게 좋거든.
오이 씹고 나니까 엘에이 갈비는 너무 뜨거운가?
근데 잭스는 어차피 다 남기잖아.
<laughs>
음.
그러니까 이 영어 성경의 단어를 풍부하게 많이 듣고 이혜리는 그냥 아예 통으로 외워버리거든.
음. 음.
그렇게 했던 잭스 했던 애들이 지금 좋은 게 뭐냐면 어차피 중고등학교 가면 다 본문을 외워야 어차피 시험을 보거든.
음.
신기하다.
우리 때 그랬잖아. 본문 다 외워.
뽀뽀 간장.
그걸 되게 잘하는 거야. 잭스 애들은 이미 외우는 걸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진짜.
근데 지금 약간 아웃풋은 없긴 하지.
응, 안 보여.
얘네들이 약간 노출액이야. 근데 얘 이제 올해 삼 학년부터 영어 배우거든.
응, 좀 먹어.
배워? 응.
근데 얘리는 그동안 쌓여 있는 것도 있고 자기가 어느 정도 하는지 몰라.
어차피 이렇게 해도 너 보여. 안 먹어본 연근 먹어야지.
아직은. 근데 이제 세이 엄마가 그러는데, 그러니까 그전에는 뭐가 이렇게 안 다듬어져 있지만
이거 맛있어? 응.
응.
이제 세이 엄마가 그걸 해주는 거지.
다른 나는 난 연근이 좀
음.
이제 Reading Annie라고 거기에는
싫어. 그래서 한번 먹어봐.
리딩 게이트?
어 아니 리딩 게이트 아니 Reading Annie라고
응. 응.
응.
거기에 엄청나게 유명한 책들이 많이 들어있어.
모르는데?
음.
그걸 이제 계속 읽는 거야. 매일매일 읽고.
모르겠어? 응, 맛있어,
하루에 몇 시간 해?
그러니까 그 엄마한테 한 몇 달 했거든?
맛이 없어? 중간. 중간이면 먹을 수 있어? 응.
근데 근데 빠니 얼추 얼추 잘 읽어.
음.
이게 발음도 좋고.
아니, 근데 그 엄마는 어떻게 알게 됐어? 그 엄마가 그거 하는지.
아니 저기 이혜리 엄- 이혜리 친구 엄마니까 어린이집 때 잘 알았지. 근데 이제 지금 집에서 공부방 하거든.
아, 아, 그래?
어, 그래가지고 그리고 이제 그 제
아, 소비 이런 거 말고 그냥 데일리하는 거야?
엄마들은 얘기 나누고 있어요.
엄마는 그 엄마는 이제 엄마표 영어를 한 엄마야.
우리 십 분 정도에 마치자.
그러니까 큰 애들 딸이 둘이 있는데 지금 걔네들이 영어를 되게 잘해.
응.
그 엄마의 영어, 어,
음, 아유, 엄마가 잘하니까.
먹어, 먹어.
엄마표 영어를 해서.
밥이 아직도 많구만.
그래갖고 방식도 이제 자기 애들한테 시험한 그 데이터가 있잖아.
빨리 먹어.
응, 응.
이거 샐러드 동가리 어딨지?
음.
저기.
근데 나도 그 세 엄마의 그런 영어 방식이 좋거든.
응. 너 괜찮냐?
나도 그런 식을 추구하고.
사실 좀 말렸어요.
근데 요즘에 엄청 늘어. 그래서 이게 내가 이 얘기한테 얘기했지. 얘가 이번 방학에는 진짜 중요하다.
응.
어, 삼 학년 때 올라가기도 하고.
이거 먹어.
벌써부터 공부하고.
어, 그럼 이제 귀에 피나도록 영어를 우리가 한번 들어보자. 근데 이제는 십 년 영어를 계속 써서 이혜리가 계속 영어를 얘기를 하고 싶어하고 영어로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그러니까 많이 들어야 돼. 애들 우선 많이 노출을 하고 많이 들어야 돼.
음. How much is it? 묻었어요.
영어는 좀 듣기 하라고 하잖아.
어.
많이 듣는 게 중요해. 보고 듣고.
우리 하진이도 링크 하잖아.
먹어, 빨리 고기.
우리도 링크 갔어.
내가 이거 먹을게.
그러니까 많이 듣고 보고 하는 게 중요해.
더 빼야 돼.
고기 더 주세요.
아니, 음식 찌를 더 빼야 돼.
고기 더 주세요.
아, 기다려요.
현진이 갔다 오는 동안 저희 프로그램 소개해줄게요.
뭐야, 반찬이 엄청 맛있게 먹나 보다. 건강하게.
저희는 이엘티비라고 저는 유튜브를 하고 있고요. 지금은 현재는 구독자 십삼 명을 보유하고
고기 새 거예요?
이게 뭐야?
있는, 네, 있는데 십삼 명이 바뀔
너 국도 먹어, 하진아. 너 밥, 밥은 먹었나 보자.
아빠 먹, 먹고 있어.
수도 있어요.
갔다
밥은 안 먹고 너.
먹고 있어요.
야, 이혜리 봐봐.
두 개 다 먹고 있어.
어.
거의 다 먹었어요.
나도.
어, 하진이 반찬을 더 먹었네?
난 그 대신 요걸 다 먹었어.
어. 그래, 하진아 좀 말아서 밥도 좀 먹어.
나는 시금치는 건강에 좋으니까 먹었어.
아, 잘했어. 응.
요. 음, 음. 아,
일일갈비도 없나요?
기다리세요.
굽고 있어요.
아, 이렇게, 이렇게 은은한 불에 이렇게 오래 구워야 돼?
하니까.
그냥 이거, 저기 뭐냐. 이 소금 뿌릴까? 그냥
밥 좀만 더 주세요.
어, 그냥 씻어둔 데 있어요.
저기요! 저기요! 물 좀 주세요!
네, 아이고, 여기 식당이 아니에요.
<laughs>
응.
밥 좀 더 주세요.
아이고, 알겠어요.
저기요! 물 좀 주세요!
어, 국도 더 줄까? 네? 아니, 괜찮아. 국은 괜찮아? 응. 반찬도 더 줄까? 이거, 이거 연근은 되게 좋은 거야. 아직 뭐냐.
<laughs> 이현이 형아가 원래 연근 싫어하는데 맛이 없는 거 중간, 맛있는 거 중간이어서 먹을 수 있대요.
얘야. 응. 응, 응. 응, 이거 뭐지? 연근이 몸에 엄청 좋아. 어, 저기 뭐야. 그 뭐 해주냐면, 뭐, 뭐 해주지?
눈에 좋아요?
아니, 뭐 좀 좋은 게 있는데.
너 피를 맑게 하지, 영어는.
어, 얘도 맑게 하고, 이제 코피 같은 것도 안 흘리게 해주고.
코피? 코피는 원래 안 흘려요.
응, 응.
코피는 졸릴 때만 울려요.
어, 그래? 응.
네.
네.
비염일 때 흘려요, 비염일 때.
음.
건조할 때.
에, 레, 이, 에, 이.
근데 건조할 때는 입술에 피가 나요.
맞아요. 음.
건조할 때 코피가 난대요.
건조할 땐
음, 알았어요.
입술에 피가 나는데.
음,
<laughs>
부장님한테 전화 온 거야.
몰라.
뚝섬에서 나 그- 형아 나 그런데 뚝섬에서 입술에 피났어 건조해서.
전도사님. 어. 아, 나한테 공지 뭐 이렇게 보내준 분이 있는데 민 뭐였던 것 같은데?
잠깐만.
김이나.
민 누구?
김이나 부장.
아, 부장님이야?
엄마, 거야.
아, 여, 남자분이야?
응.
아, 이분이구나.
뭐라고 얘라?
어, 어, 언제죠?
지금 하고 있어.
아, 기다려.
응. 아니, 그 뭐지, 그 비티 교육인가 그거 하는 거.
응.
그 하나 용인이고 하나 성남인데 우리 엄마네 집 금방인 거야.
아직 다 먹고 있어.
응, 응.
여기 옛날에 우리 친정 오빠가 다니던 교회다, 여기?
다 먹고 있어.
성남 금강교회라고. 원래는 원래 초등학교 육 학년 때까지는 같은 교회를 다녔어.
음.
엄마랑 나랑 오빠랑.
응.
어, 근데 오빠가 이제 그 올라간 청소년 되면서부터 좀 큰 교회 친구들이 많이 있으니까 옮겼거든.
이따 LA 갈비 오면 어떡할 거야? 음. 이제 먹을 거야. 더 먹을 거야? 밥이랑?
거기가 여기거든. 여기로 와.
응.
우리 친정 오빠 금방이야.
금강교회 애들이 전화할 때
응.
지금 완전 매워.
일 갈 때
아, 진짜?
어, 다 뿌려려네?
그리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내가 어, 이나 엄마네 집 가야겠다 했지.
좋아요랑.
응.
접시 갖고 오세요.
접시요?
접시를 갖고 와, 접시.
내가 갖고 갈게. 내가.
내가 아니야.
접시.
야, 어이없는 표정. 예리. 우리 하진이가 접시 때려서 봐.
이렇게.
어, 여기, 여기 뜨거워, 조심해. 뜨거워, 조심해.
잘 들어요.
엄마.
잘 들어요.
오십 개 주세요.
네, 이제 또 이제 구이 줄게요.
오십 개는 또 뭐야?
구이.
어? 이제 십 분은 거의 다 돼가네요.
자, 자, 가세요.
응, 나도.
아우, 너무 조금이에요.
십,
네,
더 주세요.
구,
없어요.
아니, 없어.
금방 먹어치워요.
팔,
아,
아니야, 먹고
칠,
없어요.
엄마는
천천히 먹어요.
육, 오, 사, 삼, 이, 일.
내가 먹어야지.
빼빼로데이.
너무 뜨거워, 뜨거우니까 천천히 먹어, 천천히. 같이 먹어.
콩.
이제 빼빼로데이 됐어. 이십일 분.
저는요, 그런데 다 먹었어요.
<laughs> 알았어.
근데 이름이 여기 붙어 있어요.
아유, 알았어, 나.
아, 미안해요.
소금 그냥 진짜 이런데 소금이 너무 크게 나와.
더 받으러 갈게요.
또 가는 거 없어? 그래? 아니면 이걸로 가는 거.
이걸로 갈아도 크게 나와.
어?
엄마!
너무 많이 나와.
더 주세요!
빻는 거 없어? 야, 너네 뭘 벌써 다 먹어 오기를?
아니, 밥을 더 달래.
아, 밥을.
어, 밥 더 줘.
요거 싹싹 먹었어.
아니, 이렇게 하면 안 돼. 응.
싹싹싹 싹싹싹.
응. 어, 다 있어, 빨리.
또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맞다, 우리 손 안 씻었지?
어? 우리 하진이는 너무 많이 먹어서 큰일이야.
이제 생각을 했어?
응.
네, 많이 먹을 생각에 푹 빠져 있어요.
맨날 배가 고프던데.
빨리 먹으세요. 지금 십이 분 됐어요.
음,
어, 항상 허기져 있어, 우리 하진이.
그러니까 막, 막 살이 갑자기 확 찌는 거 아니야?
이 형아는 정말 저기 얼굴이 안 보여요.
자, 이제 구이를 해볼까?
책상 흔들면 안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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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진아, 엄마가 그것도 더 줄게.
국물.
어, 국물 전분하고 그 다음에 뭐야?
밥, 시금치.
어, 시금치도 더 줘.
엄마 시금치에도 사과도 넣어서 주세요.
네? 어, 네, 그걸로.
엄마 시금치에 사과도 넣어서 줘요.
시금치 어쩜 사과를 넣어?
아, 우리 유치원에서는 시금치에 사과 넣어서 먹는데.
유치원에서?
네.
어, 그래, 그럼 유치원 가서 먹어. 그러면 여기는.
에이.
이거, 이거 빻는 거 있잖아, 밑에.
어, 있어요.
시금, 엄마 그런데 시금치 깨는, 엄마 시금치에 깨 넣었어요?
어, 그걸로 따로 먹어. 이거는 엄마 주게.
깨? <laughs> 엄마 시금치에 깨 넣었어요?
그렇지? 응.
그런데 깨가 안 나와요. 왜?
응, 깨가 넣었어.
엄마 그럼, 엄마 그럼 사과는 왜 안
야, 있어!
이거.
넣어요?
아까는 이따 엄마가 호두를 줄게, 호두.
콘장.
혼쟁? 혼쟁은 혼, 혼자 하는 전쟁인가? 빨리 먹어, 고기.
응? 근데 왜 이렇게 식판이 없어? 음. 엄마, 오이 더 주세요. 오이.
어, 오이 두 개 더 줬어.
오이, 오, 오이 백 개 더 주세요.
응, 얼른 먹어, 빨리.
오이, 오이, 오이. 엄마.
응.
음.
아우, 얘도 잘 먹네. 되게 좋네, 주스가. 잘 먹네.
음. 음.
손 이거 빼야 돼.
이거 잘 안 되는데?
응, 어우. 응.
어, 잘 안 되는데?
너무 커. 어.
썰 갈았어야 되나?
그거 가는 거 있긴 한데.
신기하지?
받아줘?
봐봐. 내가 이렇게 하면 움직이는 거고 이렇게 하면 떼는 거야. 봐봐.
가는 게 있어야 되나?
여기다 넣어.
음.
다시. 좀 쉬고 있어. 먹어.
아, 근데 아직 김밥 할 수 있어?
뭐. 그러면 아니 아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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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빨리 먹어, 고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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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왜냐면 내가 다 먹는다. 고기. 먹어봐.
음, 그런데 오랜만에 지층에 가서 먹고 싶다.
어? 뭐가? 뭐라고?
오랜만에 지층에 가서 먹고 싶다고.
밑층?
지층.
지층?
응, 지층.
여기?
지층. 여기.
너 비전센터 맞지?
균형센터?
에이, 뭐 어때, 먹어.
자,
철분이 많이
균형센터는 내 방이야, 형아.
자 여러분, 우리 밑으로 가서 먹겠습니다. 식판 갖고 와.
치킨 뭐, 뭐,
아, 근데 여기서는 안 되겠다.
머리 부딪히겠다.
음.
걸음아, 살려라.
먹어, 먹어. 내가 고기 다 먹어볼게.
왜 또 말을 해? 우리 아빠는 엄마가 화낼 때 주유라고 외쳐.
빨리 먹어요.
여기 당대표도 올해 막 위축한다고.
음, 커.
어, 어, 막 뭐지?
한다고? 또 난리야.
잘라서 먹어.
응.
애들이 운동장에서 못 놀잖아.
엄마 이제 LA 갈비 더 없어요?
운동장 재개통해주고 건물이 어?
LA 갈비 더 없어요?
저기요!
어, 지금 짓고 있어.
LA 갈비 주세요!
좀 기다리세요. 좀 밥을 더 먹고요.
저기요!
언제 간 거야?
LA 갈비 저 두 개밖에 못 먹었어요!
네, 기다려요.
알았다고요. 맛있는 거 원래 기다려야 돼요.
에이, 맛있는 커피 주문했습니다! 빨리 와요! 아유.
그리고 이걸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고기 되게 많이 먹겠나.
저 이거 잘 맞춰요.
애들이 그리고 또 같이 있으면 더 막, 어, 그리고 많이 먹고 또 막 한 명이 그러면 덩달아서 따라해.
어, 더 많이 먹지. 어.
형아! 나 이따 밥 다 먹고 운동하려고.
이엘이도 막 엄청 먹겠다. 남자애들도 많이 먹잖아, 그치?
또 큐브 맞춰?
어? 야, 오늘 운 좋다.
안 빼면 서로 잘 알아.
음, 옷자리 만들고 여기도 옷잘 만들.
시어머니는 좀 어떠셔?
What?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시어머니? 몰라. 뭐, 좀 이제 정신은 괜찮은데, 이제 이제 걸어가는 문제거든?
어, 됐다. 움직이지 마. 됐어.
근데 발이 이제 워낙에 이제 나, 뭐냐, 이게 좀 나, 연세 있으셔가지고, 막 그냥 막 정상인 사람은 못하고 쩔뚝쩔뚝 하면서 걷는데, 좀만
이엘티비. 삐. 네, 지금 거의 이십 분을 향해 가고 있는데.
이십 분 안에 다 먹어야 돼요.
걸어도 막 발이 붓고 막 이런데, 그러니까 완전히 이제 옛날 같은 생활은 힘든 것 같고, 아, 그냥 뭐, 되게 그 수술하고 이제
그런데 아까 안 보이게 해서 죄송합니다.
아,
집에서 있다가 살이 너무 많이 찐 거야. 그러니까 뭐지?
삼, 이, 일, 십팔 분.
뭐 다이어트 약을 또 어디서 구해와가지고 그걸 먹는 거야.
아, 너무 졸려.
아니 지금 연세가 칠십인데 무슨 다이어트 약이야.
안 돼, 안 돼. 지금은 그냥 잘 드셔야 돼.
네 소개 좀 해봐.
그래, 어. 그래서,
그걸 안 돼. 큰일 나.
서우배.
그래서 내가, 아니 내가 진짜 우리 엄마 같았으면 내가 진짜 엄마 우리 절대 말렸는데 그 남자들이 뭘 알아.
못 먹어.
어.
안 돼, 안 돼.
아, 왜?
아, 그래 내가 어머니 이거는 진짜 젊은 사람도 그거 먹으면은 막 하는데, 어, 어, 이거는, 이건 아니,
우와! 여러분, 자꾸 시야를 가려서 죄송합니다.
우리는 그 규칙적으로 몸에 좋은 거 먹어야 돼.
아, 아.
그런 거 이제, 어, 해서 뭐 효과가 있는 것도 아니고.
죄송, 죄송, 죄송해요. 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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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아무튼 그래.
음. 음.
진짜 잘 드시구만.
아니 옛날에도 막 했지. 다이어트 약 그런 거.
엄마 조금만 더 줘.
근데 그 나이 드신 먹어도 몸 다이어트야.
배불러.
그렇게 하면
배가 부른데 왜 조금만 더 먹은 거야?
저도 젊을 때는 하는 거지.
아주 조금만 더 먹고 그만 먹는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아니 그거 너무 자극적인 거잖아. 어.
이거는 안 드시는 게 좋은
우리 게임할까? 아, 내가 마술을 보여줄게.
근데 이제 너무 뭐 늘 먹으니까 어 살이 막 찐 거지.
자, 여기에 이게 있어.
어.
그치?
약으로 끊으면 안
어디 있을까?
그럼 근데 이제 운동을 또 못하는 거야 자기가 아프니까.
그러니까 식이 조절을 하셔야지.
여기?
어.
여긴 당연히 없지. 여기 있으니까.
양질의 음식을 드셔야지, 양질의.
여기도 있잖아.
어.
근데 또 지금 혼자 계시는데 양질의 음식을 해줄 사람이 없잖아.
자, 다시 한다. 마술을 하나로 해볼게.
어.
아, 아니면 제가 여러분을 위하여 마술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그러니까 또 누가 그러더라고. 나도 나이가 들잖아?
자, 보세요.
의사가
야, 너 말하면 안 돼? 자, 보이시나요?
그만큼 먹는 게 중요하다.
한번 볼게요. 어, 네, 보이네요.
의사가 있어야 된다. 그래야 잘 챙겨 먹는다 이거야.
자, 여기 이게 있잖아요.
양질의.
제가 이거를요, 잡아서 여기다가 팍!
근데 있잖아 우리 우리 할 우리 시어머니가 이제 살림을 아예 못 하잖아.
보면 아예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집 청소하고 막 이런 거는 시아버지가 장난
너무 신기하죠?
아니요?
아니지.
네.
떨어뜨린 거예요.
그리고 막 시어머니 이제 막 시집살이 당한대 막 시집살이 막 잔소리 한다고 막 시어머니가 어 막 시집살이 당한다고 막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막 살림을 막 하더니 막 시집살이 엄청 한다고 막 나한테 막 그러더라고.
야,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아, 그럼 다시 해볼게요. 하나가 남아있으니까. 자, 잡아서. 아, 아직 안 들어갔어요.
근데 음식을 못해 시아버지가.
아직 안 들어갔고요.
그리고 입맛이 되게 까다로워.
아, 아, 여러분, 구독 한 번씩만 부탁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입맛이 까다로워.
그러면 들어갈 거예요. 지금 귓구멍이 갑자기 작아졌어요.
그러니까 이제 시어머니가
여러분이 구독을 안 눌렀잖아요. 제가 한번 넣어볼게요.
다 내 부분적으로 다 둘째가 더 많이 닮았지.
아! 하면 여러분의 좋아요 아니고 구, 잠시 구독, 구독 안 눌렀지.
성격? 성격도 둘째가 더 많이 닮았는데.
구독 안 눌렀지.
아니 근데 또 닮으면
구독 안 눌렀지. 구독 안 눌렀. 됐어.